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18장 말씀을 중심으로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세계적인 기업이 된 한국의 삼성그룹을 아마 모르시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만, 그 삼성그룹을 창업한 이병철 회장, 여러분 아실 겁니다. 사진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생기셨죠? 예. 이 이병철 회장은 1987년 폐암으로 사망을 했는데요. 그 사망하기 한 달 전에 그는 신학자에게 A4 용지 5장에 걸쳐서 빽빽히 질문을 써 보냈다고 합니다. 그 내용은 무엇이냐니까, 신이 존재한다면, 하나님이 존재한다면 왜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가 등의 질문으로, 한마디로 말해서 그 질문의 총 내용은 진리란 무엇인가 하는 질문이었다고 합니다만, 하지만 안타까운 사실은 그는 병세가 악화되는 바람에 결국 자신이 보낸 질문에 대한 답을 받아보지 못하고, 왜 너무 몸이 아파져서 급격히 나빠져서 그것을 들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임종을 맞이하고 말았다고 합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이처럼 이 세상을 살았고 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항상 묻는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바로 진리란 무엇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연구하고 고민하는 철학도 가만히 그 내용을 살펴보면 진리가 무엇인가를 찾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문학도 가만히 보면 그 내용 깊은 곳에는 이 진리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통찰해 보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만, 이는 그만큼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라는 것은 항상 관심의 중심에 있고 또 사람들이 그것을 놓지 않을 정도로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전혀 그런 것에는 관심이 없을 것 같은 사람이 이 진리에 대해서 묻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 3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아멘. <clears throat> 무슨 말씀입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느냐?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묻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물론 많은 철학자나 문학자나 많은 세상 사람들은 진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삽니다만, 하지만 빌라도는 그런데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싸움의 사람이었고 전쟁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로마 시민이 된 것도 전쟁터에서 많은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로마 시민이 된 것이었고, 또 더 큰 공을 많이 세워서 결국 유대 총독에까지 올랐던 사람이 빌라도였습니다. 따라서 그에게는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을 죽이더라도 공을 세워서 로마에서 출세할 것이 목적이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런 그가 갑자기 예수님께 진리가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니, 그것은 지금 자기 앞에서 재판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 내용이 자기가 봐도 기가 막힌 이야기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잡아다 놓고 이 사람이 로마에 반란을 일으키려고 한다고 죽이라고 고함을 지릅니다. 근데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어봤더니 예수님은 뭐라 그러느냐? 자기 나라는 이 땅에 있지 않고 하늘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에 있는데 무슨 반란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계속 죽이려고 고함을 지르며 바나바를 풀어주라고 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런 일을 당하고 있는 예수님은 마치 자기 문제가 아닌 양 그런 데선 신경도 쓰지 아니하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자신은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서, 진리를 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빌라도는 아니 도대체 당신이 말하는 진리라는 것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자신에 대해서 변명하거나 변호하지 않고 오히려 진리만 이야기하고 있느냐라는 의미에서 도대체 당신이 말하는 진리란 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만, 그러면 여러분, 지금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무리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진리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무엇이 진정 우리들이 추구해야 할 영원한, 영원히 변하지 않는 진리일까요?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 모두 무엇이 진리인지 분명히 깨달으셔서 진정 진리를 사모하시며 진리를 따르시는 복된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지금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무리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진리란 도대체 무엇일까? 그 내용을 본문 중심으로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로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예수님 본인이 진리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 본인이 진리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에 보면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앞을 보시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길이요 생명이요 진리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이 진리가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뒤에 이어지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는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영원하신 하나님께로 나아갈 방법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진리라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진리란 영원한 것이 되어야 하며 영원한 나라로 인도하는 것이 되어야 하는데 그 영원한 나라로 나아갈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들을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다른 방법도 없다는 것입니다. 당장 마태복음 6장을 보면요, 거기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을 지나가시는 내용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때 예수님은 갑자기 제자들을 세워놓고 생뚱맞은 질문을 하십니다. 뭐라고 물어보시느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고 물으신 후에 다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물어보시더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보통 처음 만났을 때, 처음 따르겠다고 이 제자들이 왔을 때 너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고 따르느냐라고 물어볼 수 있는 것인데, 하지만 1년 반 동안 주님을 따랐습니다. 1년 반 동안 주님과 함께 먹고 자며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생뚱같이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제 1년 반 동안 지냈으면 너희는 이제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네 의견을 말해보라 물어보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나서서 이야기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즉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메시아이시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분이라고 그는 대답을 합니다만, 그러자 예수님은 이런 베드로의 대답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마태복음 16장 17절로 19절 말씀 앞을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뭐라고 주님 대답하십니까? 이 말은 한마디 말해서 베드로 너 말이 맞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너처럼 오직 예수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그리스도라고 하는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에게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천국의 열쇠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또한 누가복음 23장에 나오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 23장 39절 이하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예수님 양옆에 강도 두 명도 같이 못 박혀 죽임을 당합니다. 이들은 다른 사람에게 물건을 빼앗고 돈을 빼앗고 죽이고 하는 일들을 했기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것이었는데, 그때 한 강도는 예수님에 대해서 비웃지만 한 강도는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 때문에 이 벌을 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죄가 없으십니다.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하옵소서. 당신은 메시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해달라고 그 강도는 부탁하고 있습니다만, 그러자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가복음 23장 43절 말씀 앞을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비록 죄 많은 강도지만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바로 믿으며 고백하니까, 예수님을 구세주라고 고백하니까 예수님께서 그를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천주교회가 다른 종교에 대해서 개방적이라고 하면서 또 다른 종교를 인정하고 서로 상생을 이야기하며 불교 사람들도 초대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언론에서도 천주교를 부각시키고 있습니다만, 그래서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천주교회를 많이 가고 심지어 교회 나오던 사람들까지도 천주교회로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천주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 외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경 어디에도 없는 사실인 <clears throat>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가, 성모 마리아가 예수님처럼 죄 없이 이 땅에 오셨고 또 예수님처럼 부활해서 죽음에서 부활해서 하늘로 승천하셨다고 주장을 하며, 그렇기 때문에 꼭 예수님이 아니더라도 성모 마리아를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고 성모 마리아 이름으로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또 심지어는 꼭 예수님을 안 믿어도 어떤 종교를 믿더라도 착하게만 살면 천국에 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고 말하면서 그들은 불교의 스님을 불러다가 이 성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데서 부처의 이야기를 하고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저 성가대의 자리에서 비구니와 수녀가 함께 서서 부처에게 하나님께 찬양한다고 그러고 앉아있는데 그곳이 어떻게 교회입니까? 성경에는 분명히 예수님 외에는 구원이 없으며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믿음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아무리 외모가 교회 같아도 아무리 십자가를 달아놓아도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이 없는 곳은, 진정한 진리가 없는 곳은 교회가 될 수 없으며 그곳을 통해 천국을 꿈꿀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종교개혁가였던 마틴 루터 목사님은 그의 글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과 관계없이 하나님에 대해 상상하는 모든 것은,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 상상하는 모든 것은 단지 쓸모없는 생각이며 우상숭배에 지나지 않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은 하나님은 그렇게 갈 수 있는 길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은 단순히 우상숭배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없는 곳은 그곳이 어디든 간에 천주교이든 심지어 개신교이든 간에 그곳은 절대 진리의 자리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2장 5절 말씀에 보면요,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을 보시면서 시작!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 제사 드릴 제사장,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방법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또 요한일서 1장 4절로 4장, 요한일서 4장 2절로 3절 말씀에도요, 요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앞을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구원하심을, 구원자이심을 시인하는 사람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며 천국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시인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만이 우리들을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진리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그런 권세를 주셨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 가운데 교회를 나오시면서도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확신이 없으신 분 계십니까? 예수님이 구세주라는 사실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확신이 없이 이 자리에 나와 계신 분 계십니까? 바라기는 이 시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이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구세주이심이 여러분 마음속에 믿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바른 신앙 고백이 이 종려주일을 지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있으셔서 진리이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기억하시고 끝날까지 동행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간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또한 진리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진리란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뭐가 진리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 시편 119편 160절 말씀 앞을 보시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의 강령은 진리요니 주의 의로운 모든 규례들은 영원하리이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주의 말씀은 진리요니, 즉 하나님의 말씀이 또한 진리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메시아이신 예수님에 대해 소개한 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하신 이 말씀들이 바로 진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 가운데는 예수님을 믿는 방법이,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 방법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요, 아무리 우리들이 진리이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교회에 나온다고 하지만, 그러나 그 믿는 방법도 하나님의 뜻대로, 성경 말씀대로 믿어야지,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예수님을 따라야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들은 믿는다고 하는데 정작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제 이야기가 아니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읽어보실까요? 마태복음 7장 22절로 23절 말씀, 잘 아시는 말씀이죠? 앞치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여기에 나오는 사람들은 교회에 안 나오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나는 주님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또 선지자 노릇, 주의 종의 노릇도 했습니다. 귀신도 내쫓았습니다. 권능도 행하고 살았습니다. 주님 저 아시죠? 그랬더니 주님 뭐라 그러시냐? 모르신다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너는 나와 상관이 없는 자니 지옥에 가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두렵고 무서운 말씀입니까? 그러면 왜 나는 한평생 주님을 따랐다고 하는데, 교회 나왔다고 하는데 주님은 나를 모른다고 하십니까? 그것은 내가 예수님을 따랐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 뜻대로 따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렇다면 자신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실상은 예수님과 하나님은 수단이었고 내 목적은 부자 되는 것이었습니다. 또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내 목적은 권세를 누리는 것이 되어서 세상 권세 안 되면 교회가 있으라도 권세를 누려서 직분받는 것이 목적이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데는 관심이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상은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가며 세상에서 누리지 못할 것, 못 누릴 것, 못 누려서 안타까워하며 그렇게 사는 세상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께서 네가 내 자녀라고 말씀하시면 네가 어떻게 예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과거 실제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만 미국 시카고에서 과거에 기독교 대회가 열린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한국 대표도 참석을 했어요. 근데 그때 주제가 뭐였냐? 성서 오류 유무였습니다. 성경에 잘못된 것이 있느냐 하는 걸 갖고 토론하는 자리였습니다. 3일 동안 토론이 격렬하게 벌어지는데요. 이것이 맞고 성경에 이것은 맞고 저건 틀리고 이것은 틀리고 맞다, 뭐 서로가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유독 러시아 대표만은 3일 동안 한마디 말을 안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진행자가 가만히 보다가 3일째도 이야기를 안 하니까 러시아 대표에게 묻습니다. 러시아 대표들도 오셨으니까 한마디 말씀하시죠. 그랬더니 러시아 대표 중에 한 사람이 나와서 한마디를 했는데 정말 그 말 한마디에 장내가 숙연해지게 됐다고 합니다. 더 이상 말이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분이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앞에 나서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면 그 말씀에는 오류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텐데, 그 말씀대로 살아보면 그 말씀이 정말 생명의 말씀이라는 걸 알 수가 있을 텐데, 그 말씀대로 살아보면 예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텐데 뭘 토론을 한다고 이러고 계십니까? 그랬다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보면 그 말씀에는 잘못이 없다는 것을, 그 말씀이 진리라는 것을, 그 말씀대로 살아보다 보면 우리가 예수님 닮아갈 수 있다는 것이 그것이 있는데 왜 왈가왈부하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살지 않기 때문에 교인이라고 하면서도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이 교회가 시끄러워지며 난리가 나는 것이고, 교인으로 살지 않기 때문에 나는 한평생 예수님 믿었다고 하면서도 주님께서 나는 너를 모른다고 말씀하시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조롱하면서 말합니다. 진리가 뭐냐? 뭐길래 너는 죽는 자리까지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느냐? 진리가 무엇입니까? 무엇이 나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할 진리이십니까? 무엇이 내가 이 생명이 끝나는 그날, 우리 생명 잠깐입니다. 언젠가 나도 다 놓고 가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시며 생명의 면류관을 세워주시며 내 이름을 불러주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까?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진리시라고. 예수님을 바로 믿고 따르는 것이 진리라고. 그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 잃어버리셨습니까? 건강 잃어버리셨습니까? 여러분 삶 속에 시험거리가 있으십니까? 이것 때문에 진리신 예수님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것 때문에 진리신 하나님의 말씀을 놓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는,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인정해 주시는 천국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에 한번 따라 하실까요? 집사님, 예수님이 진리시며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십니다. 집사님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이 진리를 영원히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요한일서 4장 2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아멘. 예수님이 진리이심을 고백하는 자마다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르는 말씀, 그 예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2000년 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를 생명의 길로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생각하시며 예수님이 진리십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예수님 바로 믿기를 원합니다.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셔서 끝까지 주님의 나라의 승리자로 입성할 수 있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